네, 그런 차로 다시
여섯 시 온다니까. 지금 되고 있으면 짐이
천천히 고마워요.
아, 아, 이거
일 박 삼 일 동안 하시고 이거는 어, 오늘 한 시간 보통 세 시 반에서 네 시 정도까지.
아, 지금 저희는 강원도 강릉시 옥계면에 와 있고 어, 산불 피해 지역 야산에 와서 잔해물 제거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. 어, 사실 주변을 봤을 때 다 타 있는 상태라 어, 티비에서 봤던 것보다 피해 규모가 굉장히 크다고 생각이 들고, 현재 지금 저희가 하- 작업하고 있는 곳은 지금 전소된 집이 있는 곳인데 어, 오십 가구 중에 한 열 가구 넘게 전소되었다고 들어서 굉장히 안타깝기도 하고 많은 도움을 드리고 싶습니다.
네. 이번에 강원도 산불 피해가 두 구역에서 났는데, 아, 속초 쪽엔 저희 처가가 있고, 그리고 여기 옥계면은 제 부모님이 살고 계시기 때문에 상당히 걱정을 많이 했었기 때문에, 어, 또 듣기로는 주변 분들이 피해를 많이 보셨다고 해서 마침 우리 현대상선에서 좋은 계기가 만들어진 것 같아서 예, 제일 먼저 신청한 것 같습니다. 예. 우리 사회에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지고 도와주시고 계신 게 상당히 큰 힘이 될 걸로 믿습니다.
그래서 우리 회사 직원분들도 오늘 와서 열심히 일을 하고 계시는데 여기 사실 살고 계신 분들한테 현실적으로 어떤 큰 그런 도움이 될지는 모르겠지만 일단 많은 분들이 도와주고 있다라는 그 마음을 잘 받아들여서 어, 좀 재기하는 데 힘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개인적으로는 뭐 저 부모님 친구분들이 많이 피해를 입으셔서 그분들이 정부 보상이라든가 혹은 뭐 여러 다른 방법으로 빨리 재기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